이 시온 찬양대 귀한 찬양 하나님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또 우리에게도 큰 은혜가 된 줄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아닙니까? 복의 근원 강림하사. 가사가 구구절절이 참 저희들에게 그대로가 기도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가사들입니다. 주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또 주의 은혜의 사슬이 되어서 우리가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다른 데 사슬이 되면 싫은데 주의 은혜의 사슬이 되면 좋습니다. 붙잡힐수록 좋습니다. 그 중에 오늘 특별히 제 마음 가운데 와닿는 가사는 천국인을 치소서하는 가사가 있어요. 천국 도장, 천국, 하나님 나라의 도장을 콱. 어떻습니까, 여러분? 천국인을 치소서. 왜냐하면 오늘 우리 설교 내용하고도 이게 또 연관이 되거든요. 성령께서 이렇게 역사를 하시니까 우리 집사님을 통해서 곡을 준비하시고 저도 말씀을 준비해서 같이 은혜 나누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사실 제가 6월달 들어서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더 많이 특별히 할 때인데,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정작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도 힘써 기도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죠, 우리가. 그런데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건 물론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관심 갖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주님이 말씀하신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알고 하나님 나라의 속성과 그 내용과 그 가치를 분명히 알아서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 사람과 같이 살지 않고 그들이 따르는 걸 따르지 않고 그들이 추구하는 걸 추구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가 말씀하시는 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살아야 할 것을 찾아가고 추구해가는 그런 삶을 더 강하게 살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들었고요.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셨고, 또 한 가지 이 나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말씀을 준비하게 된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함께 지금 기도하고 하는 대로 우리 유현수 청년이 많이 아픕니다.
이제 곧 호스피스 병동으로 옮겨갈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어려운 중에 우리 신촌 세브란스에 지난주에 입원을 하긴 했는데 그것도 쉽지 않은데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서 입원을 했는데 어제 우리 그 옆에서 우리 안 목사님 결혼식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잠깐 시간을 내서 들러서 기도를 하고 왔는데 오니까 우리 권사님들이 여기까지 왔는데 안 그래도 가야 되는데 한번 심방을 갈 거예요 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권사님 고마운데 지금은 가시지 않는 게 현수를 위해 좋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 좀 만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먹지 못한 지가 며칠이 됐고요. 거의 몸은 말할 대로 다 말랐고요. 어제 갔더니 이게 흉수가 차서 지금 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갔을 때도 힘이 들어서 눈을 깜빡깜빡하고 있을 만큼 그런 상황에서는 누가 가면 환자에게 부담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시지 말고 일단 기도만 합시다. 제가 좀 말렸습니다. 지금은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았어요. 화요일 날 이쪽으로 와서 제가 이제 저녁 때 심방을 갔는데 제가 한 3주 전에 집에 심방 갔었거든요. 그때보다 몸은 더 말랐고요. 근데 그게 참 어려운 게 기운은 뭐 먹지 못해서 힘도 없고 계속 토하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 이 정신은 또렷또렷해집니다. 이 몸이 더 그럴수록 정신은 더 분명해집니다. 그리고 말도 어렵게 어렵게 말을 하고요. 자기 의사를 표시합니다. 제가 그래서 그 현수를 옆에 두고 앉아서 이렇게 가만히 보면서 얘기하면서 지금 29살이거든요. 지금 이제 위암으로 투병생활을 했는데 많이 전이가 된 상태입니다. 현수한테 제가 지금 그 옆에 앉아가서 무엇을 어떻게 위로를 해야 할 수 있을까? 전 정말 목회자로서 정말 고민했습니다. 예. 기운이 없어서 스스로 몸을 가누기도 어려운 지금 그런 상태인데 이렇게 누우면 흉수가 차서 숨이 가빠서 잘 눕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냥 앉아 있는 상태가 제일 편하고. 뭐라고? 여러분 뭐라고 위로하시겠어요? 뭐 그럴 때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습니다. 괜히 그냥 가만히 옆에 있는 것도 위로가 되는 거죠, 일단요. 근데 이제 목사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뭔가를 좀 메시지를 줘야죠. 현수가 그러더라고요, 저한테요. 목사님, 왜 저한테 이렇게 큰 시련이 왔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래, 내가 생각해도 내가 감당하기엔 이 시련이 너무나 크다, 제가 그랬습니다. 뭐 나이라도 좀 이렇게 들어가지고 뭐 그러고 이렇게 뭐 그런다면 그래도 뭐 웬만큼 또 살고 살았고 이제 29 청년밖에 안 되는데, 예? 현수가 감당하기엔 정말 버거운 시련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래요. 물론 아직 희망의 줄은 놓지 않았습니다. 자기도 어쨌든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고, 그래, 포기하지 말자, 같이 이렇게 기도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어제 가니까 좀 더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제 마음속에는 좀 더 적극적인 준비가 필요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요. 예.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난 인생이 한 번은 세상 떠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물론 그때가 언제인지 모릅니다. 올 초에 우리 이장로님은 93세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것도 갑자기 돌아가신 거 아닙니까? 갑자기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어쨌든 이 땅에 태어난 인생에게 한 번은 이 세상을 떠난 순간이 분명히 옵니다. 물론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가 모르지만요. 저는 그래서 좀 저 현수를 보면서 이젠 마음에 정말 하나님께 맡겨 물론 기도하지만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분명히 있어야겠다. 제가 그 마음이 강하게 들었어요. 아, 거기서 그 상태에서 지금 뭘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믿는 하나님 나라, 예수 믿고 우리를 예배하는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못 견딜 것 같아요. 못 견딜 것 같아요. 천국에 대한 확신. 우리가 예배 때마다 고백하고 새벽마다 고백하는 영생에 대한 확신. 뭐 그냥 얘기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믿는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 주님 말씀하신 천국, 거기에 대한 확신 없으면 못 견딜 것 같아요. 순간순간 엄습해오는 두려움, 공포, 예? 갈수록 몸도 힘들어지고, 예? 어떻게 뭘로 그걸 이겨내겠습니까? 이제 29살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서 어쨌든 이 하나님 나라, 이 천국에 대한 분명한 우리가 신앙을 오늘도 갖고 내일도 갖고 계속 갖고 우리가 생활해야겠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백성의 바른 모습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예수께서 하신 말씀 성경을 보면 오늘 본문도 그렇지만 천국에 대한 말씀을 참 많이 말씀하셨어요. 특별히 예수님께서 공생을 시작하시면서 마가복음 1장 14절 15절 첫 번째 설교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복음을 믿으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 나라를 믿으라는 말씀이거든요. 이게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 설교에 예수님의 어떤 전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거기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고 하나님 나라를 믿으라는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저렇게 설명할 거 없고요. 주님 말씀 그대로 믿는 거예요. 그리고 뭐 마태복음 5장 6장 산상보훈에도 팔복을 말씀하시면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말씀하셨고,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주님 말씀하신 이 천국. 그리고 우리 지난주 보았던 요한복음 3장에 나오는 말씀에서도 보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다. 말씀 그대로 믿자고요. 그대로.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0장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아멘. 우리 그 약속 말씀 믿습니다. 가보지 않았지만 거할 곳이 많은 줄 믿습니다. 뭐 이렇게 저렇게 신학적으로 설명할 거 없고요. 예수님 말씀대로 믿으면 되는 거죠. 뭐. 아, 거할 곳이 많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우리가 낙심하지 않는다. 겉사람은 낡아지지만 속사람은 새롭다. 우리가 이 땅에서 받는 환난의 가벼운 것이, 잠시 받는 환난의 가벼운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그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룰 줄 안다. 그런 고백을 하는 거거든요. 잠시 받는 환난의 가벼운 것, 그것이 앞으로 우리가 누리게 될 지극히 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그 중한 것을 이룬다는 겁니다. 그런 믿음 갖지 않으면 우리가 나그네 길에서 겪는 작고 큰 고난과 역경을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예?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
그래서 로마서 8장 18절에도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우리 전혀 성경에는 족히 비교할 수 없다 그랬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자꾸 큰 고난들 당하는데 그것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는 비교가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지 않으면 고난을 감당하기가 어렵죠. 이기기 어렵죠. 그래서 칼빈은 로마서 8장 18절 말씀을 28번 암송하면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세상을 떠날 때 이 말씀을 28번 암송하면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그 말씀을 28번 암송하면서 이 땅의 상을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아마 편안한 가운데 주의 부르심을 받으셨으리라고 그렇게 믿어집니다. 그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만난 다음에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는 그 말씀이 참 계속 마음에 와닿아요. 주재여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꾸 이 말씀을 생각해보면, 묵상해보면 여기 있는 것보다 놓아주는 게 훨씬 더 좋다는 거죠. 안 가봐서 모르지만, 그러나 종을 평안히 놓아주, 그 나라의 영광이 크단 말씀입니다. 그런 소망 가져야 합니다. 그런 소망을 우리가 누려야 할 줄 믿습니다. 비록 이 땅에 살지만 그런 소망을 갖고 오늘 내일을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아야죠. 하나님 나라에서 뭐가 더 소중한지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어떤 가치인지를 분명히 알고, 비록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의 삶이나 이 땅의 원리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하나님 나라에서 소중한 것을 이 땅에서 누리면서 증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천국 백성이 되어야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비유의 말씀도 또 다음에 비유의 말씀도 계속해서 좀 우리가 깊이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오늘 이 비유의 말씀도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천국에 대한 비유가 5번, 6번 나옵니다. 지난 수요일 우리 함께 공부했습니다만 왜 그렇게 자주 말씀하실까요? 그만큼 천국이 중요하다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냥 막연하게 천국 그러지 마시고 그 오미하고 신비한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신비로움을 우리가 알고 누리고 있어야죠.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원리를 따라서 비록 이 땅에 살지만 그 나라의 원리를 가지고 이 땅에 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오늘 이 가라지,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의 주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주님이 설명하면서 이 가라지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내용을 참 쉽게 설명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겁니다. 우선 오늘 이 가라지, 알곡 이 비유는 앞에서 말씀하신 씨 뿌리는 비유에 연속되는 비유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옥토, 길가, 돌밭, 가시덤불 이 네 밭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사실 그 비유도 천국을 말씀하신 비유인데 그 네 가지 마음밭 중에 옥토가 중요한데 옥토 같은 마음밭에 씨앗이 뿌려졌어요. 그렇다고 해서 다 끝난 건 아니라는 겁니다. 옥토와 같은 마음밭이 되어서 거기에 천국의 씨앗, 말씀의 씨앗이 뿌려져야 되는데, 그래서 자라는데 만만치 않은 장애물이 등장합니다. 가라지가 함께 자란다는 사실이에요. 원수가 갖다 뿌려놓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유는 앞에 씨 뿌리는 비유와 연속성이 있는 그런 비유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신앙의 내용은, 우리가 믿는 내용은 하나님 나라는 말씀과 함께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라는 말씀과 함께 임한다. 아멘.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주님의 말씀과 함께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밭에서 자연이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어떤 생태계 환경이 진화로 변화되어서 되는 거 아닙니다. 또 도덕이나 교양이나 수양으로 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밖으로부터 주님의 말씀에 씨앗이 떨어져서 그 말씀이 임함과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고 많이 암송하고 많이 읽어야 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깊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내 생각과 마음을 주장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듣고 흘러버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고 역사해서 그 말씀이 나를 붙들어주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갈 길을 가르쳐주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란 말씀입니다.
우리가 교회 온다 그러고 말씀도 읽고 듣는다 그러지만, 듣고 읽고 예배하지만 결정적일 때 이렇게 행동할 때 보면, 말할 때 보면 자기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그거는 아니죠. 듣고 읽은 말씀의 뿌리를 둔 말이 되어야 되고 생각이 되어야 되고 생활이 되어야지. 그게 하나님 백성이지. 들었지만 결정적일 때 움직일 때 보면 자기 말이 나오거나 자기 행동이 나오면 곤란한 거죠. 왜 그럴까요? 그만큼 하나님 말씀이 깊이 심겨지지 못했다는 거죠. 그 말씀이 나를 주장하지 못한다는 거죠. 제가 수요일 날은 이 비유를 같이 공부하면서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는데, 여러분, 이 북한 동포 우리 장로 기도하셨습니다만 정말 함께 기도할 제목인데요. 이 지구촌에 지금 유일한 분단 국가 아닙니까? 일전에 우리 그 개성공단에 있는 북한 선교사 목사님으로서 그 말씀도 하셨는데, 북한은 이건 그 김일성 씨라고 하는 사이비 교주 집단이다. 그렇게 하여튼 말을 하면서 설교를 하셨는데, 여러분, 북한 김일성 씨는 벌써 죽은 지가 지금 언제입니까 벌써? 근데 지금도 북한 주민들에게는 영원한 김일성 동지입니다. 지금도. 정말 우상입니다. 우상. 여러분, 왜 그렇게 된 줄 알아요? 저는 북한은 가보지 않았지만 북한에는 탁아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다고 합니다. 언젠가 뭐 북한 고위급 장성이 와서 우리나라에 오면서 우리나라에 좀 탁아 시설을 좀 보육 시설을 보여달라고 그랬대요. 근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뭐 변변하게 보여줄 그런 시설이 없는 거예요. 근데 북한은 이 탁아 시설이 오래전부터 잘 돼 있다고 합니다. 그 탁아 시설에서 애들이 어릴 때부터 이렇게 뭘 주고 애들 가르치면서 이거 다 김일성 씨가 줬다, 수령님이 줬다, 그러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애들을 받아 먹을 때마다 야, 이거 수령님이 줬구나. 어려서부터. 그러니 김일성 씨가 교주죠, 교주. 지금도 죽었지만 아직도 살아있는 거죠. 그만큼 그렇게 반복을 시키는 게 무서운 겁니다. 우리 거꾸로 이거를 갖다가 우리한테 적용해가지고 우리 속에 하나님 말씀을 계속 말씀하고 하나님 말씀이 계속 우리 속에 남아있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우리를 다스릴 수 있도록 어려서부터 시켜야 됩니다. 훈련을요. 어려서부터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커서요? 안 듣습니다. 자기 생각했다고 막 뻗어 대들기나 하지 안 듣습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그 유대인들이 그래서 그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는 말씀으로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마음밭에 말씀의 씨앗이 받아들여져서 그 말씀이 우리 속에 믿어지고 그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고 그 말씀을 향하여 마음문이 활짝 열리고 들었던 읽었던 암송했던 말씀에 성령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다. 사실은 그런 내용을 주님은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어쨌든 예수 믿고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어쨌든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바로 중생이고 거듭난 것입니다. 바람이 어디서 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들었던 말씀이 믿어지면서 예수가 구주임을 고백하게 되고 내가 주인을 고백하게 되고 한 말씀 한 말씀이 새록새록 자꾸 마음에 와 닿습니다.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말씀의 생명의 역사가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 속에 거듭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런데 중생을 했는데 거듭났는데 거기서 머물면 안 돼요. 중생을 하고 거듭났으면 영적인 생명이 탄생을 했으면 자라야죠. 자라야지. 고린도전서의 사도 바울이 고백하듯 영적으로 어린아이가 되어가지고 예수를 믿은 지 복음을 받은 지 거듭난 지 오래됐는데 자라지 못하면 영적인 어린아이가 돼서 단단한 음식을 먹지 못해요. 죽만 먹어요, 계속. 자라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구원받았는데 중성했는데 이게 자라야죠. 자라야죠. 성장해야죠. 성숙해야죠. 아기가 태어나면 기고 걷고 뛰듯이 젖을 먹고 죽을 먹고 밥을 먹듯이 장성해야죠. 장성해야죠. 그렇게 우리가 거듭나서 거듭난 것을 우리 속에서 계속 자라나고 계속 자라는 건 아니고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추수 때까지만 자라는 겁니다. 추수 때가 되면 심판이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자라는 동안 건실하게 여름을 이기고 잘 자라면 좋은 알곡을 맺지만 그렇지 못하고 어떤 이유에서든지 알곡이 잘못되거나 좋지 못한 열매를 맺는 그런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경고도 이 비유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의 이 생명의 사건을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에 비교해 보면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출애굽했습니다. 탄생했어요. 거듭났어요. 그래가지고 40년 광야를 지납니다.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러면서 성장해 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겁니다. 온전한 구원이 그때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광야 교회 시대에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이 비유를 근거로 해서 우리를 모습을 보게 되면, 그러니까 개인적으로도 하나님 말씀이 우리 속에서 더 깊이 뿌리를 낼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도록. 제가 그 현수를 보면서 그 상황에 무슨 말로 위로가 되겠습니까? 무슨 말로, 어떤 말로 위로하겠어요? 정말 주의 말씀. 제가 감사한 건 그 창가 옆에다가 현수가 하나님 말씀을 크게 써놓고서 그 말씀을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정말 여러분 그 순간에 주님의 말씀만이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무슨 말로 위로할 게 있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속에서 더 왕성하게, 예? 그 말씀이 생각과 마음과 행동을 다 다스릴 수 있도록. 그래야 그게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 아닙니까? 그 말씀이 우리를 지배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어야죠. 그런 교회가 되어야죠. 더 나아가서 이 복음을, 하나님 말씀을 더 전파해야죠. 아직도 안 믿지 않는 이들에게 전파해서 그들도 구원을 믿고 구주를 믿고 그들 속에서도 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와 교회가 힘써 복음을 전파해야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가야 하는 그런 사명이 우리와 교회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는데요. 다음 주에 가라지를 또 생각을 해야 되는데, 고기에 가라지가 있습니다. 가라지가 있어요. 이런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말씀을 자꾸 묵상하면서 생각을 하고 하나님 나라를 묵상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 수 있는 거죠. 여기보다는 밖에 있는 시간이 훨씬 더 많은데 여기 생각만 계속하고 있으면 그게 되겠습니까? 아니죠. 비록 여기 살더라도 하나님 말씀을 계속 마음으로 새기고 묵상하면서 이 비유를 주신 주님의 뜻을 또 헤아리면서 또 기도하면서 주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감동을 드리면서 정말 주의 뜻을 잘 분별하며 따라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516장 함께 찬송 부르시면서 같이 우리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